자, 일 번 영상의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일 번 영상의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셔서 인디케이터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은 이 내가 더블 클릭한 영상만 보여주죠. 소스 모니터에서는. 여기서 가장 해맑게 웃고 있다고 생각되는 장면을 in점과 아웃점을 사용해서 사 초 정도로 한번 구간을 설정해 보세요. 이렇게 움직여서 예를 들어서 이 초에서 in점을 찍으셨으면 이 초에서 in점을 찍었으면 육 초에서 한 번 더 아웃점 찍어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움직여서 사 초 정도 되는 부분에 키보드에 I랑 O키 누르시면 단축키예요. 키보드에 I랑 O키. 자, 이 번 영상도 더블 클릭하셔서 인디케이터 이렇게 움직여서 가장 해맑게 웃고 있는 장면에서 in점 그리고 아웃점 이런 식으로 I, O키 눌러가지고 인아웃 구간을 사 초씩 사 초씩 설정해 보세요. 앞뒤로 공간을 좀 여유를 주세요. 장면 전환 효과 넣을 거라서 너무 영 초부터 시작하시면 좀 곤란해요. 뭐 연속해서 선택하셔도 되고요. 일 번 클릭, Shift 사 번 클릭 하셔도 되고, 아니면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이, 일, 삼, 사 이렇게 선택하셔도 되고, 원하시는 순서대로 지정하신 다음에 드래그 하셔서 비디오 일 번 트랙에다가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디오는 필요 없으니까요. Alt 누르시고 드래그를 이렇게 오디오만 Alt 누르시고 드래그해서 선택하시고 키보드에 Delete 누르시면 오디오만 바로 삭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Alt 드래그 Delete, 오디오는 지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영상의 사이즈가요, 제가 만들고자 하는 영상에 비해서 영상이 좀 작거든요. 그래서 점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Scale to Frame Size 눌러가지고 화면에 맞춰줄게요. 자, 영상 전부 선택하시고 키보드에 컨트롤 D 누르시면 앞뒤 사이사이에 cross dissolve가 들어가서 이렇게 쓱 부드럽게 장면이 전환되는 효과도 만드실 수가 있겠죠. 완성 영상 다시 보시면 하얀 화면에서부터 쓱 들어오거든요. 나중에 끝날 때도 하얀 화면으로 사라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맨 밑에 흰색 백그라운드 색상이 흰색이었으면 좋겠다 라고 했을 때 이 프로그램에서는 백그라운드 컬러를 바꿀 수 있는 기능이 아직까지는 없기 때문에 맨 밑에다가 하얀색 색종이를 깔아줄 거예요. 하얀색 종이, 컬러 매트를 깔아줄 건데요. 지금 비디오 일 번 트랙에 영상들을 넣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한 칸 위로 올리고 그 밑에다가 깔아줘야 돼요. 그런데 지금은 사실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전부 선택하시고 클릭 드래그해서 옮기면 되는데 여기에 한 천 개가 깔려 있다. 그러면은 움직이기가 좀 어렵거든요. 자, 그래서 트랙을 관리하는 방법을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비디오 트랙, 오디오 트랙 이렇게 세 개씩 아마 설정이 되어 있을 텐데요. 한번 비디오 일 번 트랙 뒤에 빈 공간 있죠. 여기 여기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메뉴 중에 Add Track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거 한번 눌러볼까요? Add Track 을 누르시면은 트랙이 하나 더 생깁니다. 지금 근데 사 번 트랙이 생겼을 거예요. 그쵸? 이게 사 번 트랙이 생긴 게 아니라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Add Track을 누르시면 여기에 바로 위에 트랙이 하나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씩 밀린 겁니다. 한번 사 번 트랙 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Delete Track 눌러보세요. Delete Track은 해당 지정한 트랙을 삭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트랙보다 더 밑에다가 한 트랙을 만들고 싶거든요. 여기다가 한 트랙을 만들고 얘네들을 위로 밀어버리고 싶은 거예요. 비디오 일 번 트랙 빈 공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메뉴 중에 또 Add Tracks가 있어요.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여러 개를 한꺼번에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 비디오 트랙 보시면은 비디오 트랙은 한 개를 만들 건데 밑에 보시면 placement라는 게 있어요. Placement 옵션 눌러보시면 여기에 바로 before first track, 그러니까 첫 번째 트랙보다 더 앞에다가 몇 개를 만들겠다. 이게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비디오 트랙은 한 개를 만들 거고 placement는 before first track 이렇게 설정하시면 되고요. 오디오 트랙은 안 만들 거니까 영 개 입력하시면 되고 밑에 보시면 audio submix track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소리 조절할 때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릴게요. 그래서 한 개의 비디오 트랙을 before first track에 만들겠 오케이 버튼 눌러주시면은요, 이렇게 비어있는 트랙이 맨 밑에 하나 생기고 그 위에 이제 올라간 거예요. 자, 여기 트랙에다가 흰색 컬러 매트 하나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컬러 매트는 파일에 New Color Matte 여기서 찾으시면 되죠. 파일에 New Color Matte 또는 이 아래쪽에 New Item, 프로젝트 모니터, 프로젝트 패널 하단에 여기 눌러보시면 여기도 있어요. 컬러 매트 여기서 찾으셔도 됩니다. 똑같은 거예요. 자, 그래서 컬러 매트, 흰색 컬러 매트 하나 만들어서 일 번 트랙에다가 깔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쭉 잡아당겨서 좀 넉넉하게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그러면 처음에 쓱 나타나서 쓱 나타나서 이렇게 쭉 넘어가겠죠. 다시 하얀 화면으로 넘어가겠죠. 물론 이렇게 선택하시고 Alt 위아래 화살표 키 누르셔도 되고요. 여기 트랙 한꺼번에 선택하는 기능도 있었죠. Track Select Forward Tool, 요걸로 첫 번째 트랙 클릭하시면 다 선택되는 거니까 Shift 클릭하시면 돼요. Shift 누르시고 클릭하시면 한 트랙에 있는 클립들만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Shift 누르고 클릭 뭐 이런 식으로 선택하셔도 한 줄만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런 다음에 Alt 위아래 화살표 키 누르시면 순서 바꿀 수 있긴 합니다. Type Tool로 화면의 하단쯤에 클릭하셔서 붙여넣기 일단 하고요. 오, 왜 이렇게 커? 윈도우에 Essential Graphic 열어서 윈도우에 Essential Graphic 열어서 뭐 폰트랑 사이즈랑 위치랑 이런 거 조절하셔가지고 하단에다 이렇게 글자 하나 만드신 다음에 쭉 눌려서 잘라서 잘라서 내용만 바꿔주면 되죠. 그래서 이 트랙 아까 만들 때 Add Track은 트랙 하나만 만드는 거, 내가 선택한 부분에 바로 위에다가 트랙, 빈 트랙 만들어주는 거, Delete Track은 내가 선택한 트랙 지우는 거, Add Tracks는 내가 몇 개의 트랙을 일괄로 만드는 거, 그리고 Delete Tracks가 또 있거든요. Delete Tracks는 무슨 기능이 있냐면 이런 게 있어요. 나는 뭐 비디오 트랙을 지울 건데 all empty track, 그러니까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트랙들은 다 지워져. 이런 식으로 트랙 정리할 때 쓰실 수가 있거든요. 굳이 트랙은 그냥 소스를 드래그해서 트랙이 없는 공간에다가, 그러니까 이런 데다가 올려놓고 손을 떼시면 자동으로 트랙이 만들어지기는 합니다. 어느 정도 자막이 만들어지셨으면은요, 여기 뒤쪽에 보시면 요거 있거든요. 요거 뭐 캠페인 로고 같은 게 나왔다가 사라져요. 요것도 자막 그 그래픽 클립으로 만든 건데, 자, 요거를 만들어 볼게요. 요거. 자, indicator를 잡고 움직여서 영상, 마지막 영상이 사라진 이후에 어디쯤에다가 indicator를 둘게요. 이렇게 둔 이유는 자막 Type Tool로 자막을 또 만들 건데 비어있는 트랙에 indicator 바로 뒤부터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다음 자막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위치에 indicator를 먼저 두고 여기서 자막을 만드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자, indicator를 여기다가 두시고요. Type Tool로 일단 화면을 클릭해서 웃어요 오늘도 오른쪽 화살표 키 글자를 하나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몬소리체, 몬소리체 백이십, 문단 가운데 정렬, 화면 가운데 정렬, 색상은 흰색, 테두리는 검정색, 두께는 한 십 정도로 할까요? 자, 가운데 글자를 만들었는데요. layer 보시면 글자 layer가 이렇게 있죠. 자, 글자 layer를 클릭하시고 컨트롤 C, 컨트롤 V 누르시면 한 개가 더 생겨요. 제자리에 포개져서 생깁니다.
그러면 하나의 그래픽 클립 안에 글자가 두 개 있죠. 드래그해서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줄게요. 그리고 여기는 영어로 스마일, 아이고, 스마일 캠페인 이렇게 입력을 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필은 검정색, 테두리는 사용 안함 이렇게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크기는 한 사십오 정도, 그리고 화면 세로 정렬, 위치는 약간 글자 위쪽 어디쯤에다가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요, 여기 상자가 있죠. 상자, 테두리 상자. 저거를 만들어 볼 거예요. 또 이 그래픽 클립이 선택이 된 상태에서 왼쪽에 도구 툴 보시면은요, 펜 모양의 도구가 있거든요. 선을 그릴 수 있는 펜 도구가 있는데 이거 꾹 눌러보시면 기본 도형들이 좀 들어있어요. 상자를 그릴 거니까 Rectangle을 클릭하시면 돼요. Rectangle tool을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그래픽 클립이 선택된 상태에서 상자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그려주세요. 이렇게 드래그 손을 딱 대시면 상자가 그려집니다. 그래서 이 그래픽 클립에는요, 글자뿐만 아니라 도형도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레이어 보시면 이름이 쉐입 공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이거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rename으로 한글로 큰 상자 이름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레이어는요, 이름 못 바꿔요. 글자 레이어는 그냥 그 이름 그대로 쓰는 겁니다. 큰 상자 레이어를 아래로 잡아당겨서 다른 글자들보다 저 뒤에 가도록 순서를 좀 바꿔주겠습니다. 큰 상자 레이어 아래로 드래그 하셔가지고 맨 뒤로 보내시고요. 여기 보시면 어, 테두리는 검정색, 내부는 뭐 사용 안함 이렇게 설정하면 되겠죠. 그래서 아래쪽에 Appearance 속성에서 필은 사용 안함 체크를 아예 꺼버렸고요. 테두리는 사용함 검정색, 그런데 두께는 몇, 이제 글자의 두께와 좀 비슷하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서리 자세히 보시면 네모네모 상자들이 조그맣게 있어요. 요거 잡고 움직이시면 크기를 임의의 크기로 좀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크기를 좀 수정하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 잡고 움직이시면 위치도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위치 잘 맞춰주시고 세로 정렬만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화면 세로 정렬만 한번 눌러줄게요. 요거. 자, 그런데 여기서 여기가 좀 문제죠. 여기가 이제 원본에서는 끊겨있는 느낌이거든요. 그쵸? 다시 상자 도형을 선택하고 상자 도형 여기 글자 부분 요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 해볼게요. 여기 그 선이 끊겨야 되는 부분에다가 상자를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크기는 이제 선이 끊겼으면 좋겠다는 부분, 그러니까 작은 글자가 다 포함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두시고 화면 세로 정렬 한번 눌러줄게요. 화면 세로 정렬. 그리고 필을 켜고 스트로크는 끄겠습니다. 도형의 이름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마스크 상자.
이름을 바꿔줄게요. 자, 이 마스크 상자는 드래그해서 큰 상자보다는 위에, 하지만 글자들보다는 밑에 순서를 또 여기로 변경을 해줄게요. 마스크 상자 레이어를 클릭하신 상태에서 요 Appearance에 Mask with Shape 요거 한번 체크해 보세요. 요거 클릭하시면 아이콘 모양이 도형이 아니라 마스크 모양으로 바뀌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색과 다 있는, 겹쳐 있는 친구들만 보여줍니다. 그런데 자기보다 밑에 있는 레이어들만. 그래서 이렇게 클릭하시면 이 상자 안에 그 밑에는 그 큰 상자밖에 없었잖아요. 큰 상자가 겹쳐서 보여요. 겹친 부분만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만약에 이 상자가 맨 위에 있잖아요. 이렇게 맨 위에 있으면은 이 상자가 이렇게 움직이면은 자기보다 밑에 있는 친구들을 보여줘요. 색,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색에 겹치는 친구들만 보여주는 기능이라 보시면 돼요. 마스크를 쓰는 거거든요. 요게 지금 근데 아래에 있어서 이렇게 보이는 건데 이게 반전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야 이 선이 끊기고 나머지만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마스크 만드시면은 마스크는 꼭 리버스나 invert 반전 기능이 있습니다. 아래쪽에 마스크를 체크를 하시고 invert까지 체크를 하시면 지금 상자 색을 이렇게 넣어 놨었잖아요. 원래는 그냥 마스크만 체크했었으면 요 상자 안에 겹쳐 있는 부분만 보여주는 건데 invert까지 눌렀기 때문에 이 색과 겹쳐 있지 않은 부분만 남겨놓고 감춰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선을 실제로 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요 로고를 나는 다음 영상에서도 또 똑같이 마지막에 넣고 싶어 하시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Export Motion Graphic Template으로 저장해 두셨다가 영상 작업할 때마다 꺼내서 쓰시면 되겠죠. 자, 저희가 아까 꺼내 왔었던 로고 이미지를 그대로 그냥 통째로 드래그해서 이 뒤쪽에다가 한번 올려보세요. 그러면 너무 크죠? 타임라인에 올려놓은 그래픽 클립을 클릭하고 저 로고 이미지를 클릭하고 이펙트 컨트롤 열어보시면 메뉴가 좀 많아 보이죠? 이거 일단 닫아볼까요? 제일 앞에 있는 화살표 다 클릭해서, 화살표 제일 앞에 있는 화살표만 클릭해서 다 닫아보시면 비디오 소스에 들어가는 친구들은 이 세 가지 옵션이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요. 모션, Opacity, Time Remapping. 이 중에서 모션만 열어볼게요. 모션 클릭해서 열어보시면 포지션, 스케일, 로테이션, anchor point, anti-flicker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스케일이 크기예요. 크기. 스케일이 백 퍼센트면 원래 얘가 가지고 있는 크기가 백 퍼센트거든요. 요 스케일, 스케일 값을 조절해 보시면 이미지를 더 크게 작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넣어서 이미지의 크기를 한 절반으로 좀 축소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펙트 컨트롤의 스케일에서 크기를 조절하시면 돼요. 영상이나 자막 다 동일합니다. 사라지겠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거 로고 이미지 클릭하시고 나는 얘네들이 조금 더 컸으면 좋겠어, 조금 더 작았으면 좋겠어 라고 할 때 어? 그러면 이펙트 컨트롤에 모션에 스케일 조절하면 되겠네. 안 돼요. 여기서 건드리시, 건드리시면 안 돼요. 여기서 스케일 조절하시면 이 글자들을 크기를 조절한다기보다는 얘네들이 들어있는 요 클립 덩어리를 강제로 확대 축소하시는 게 돼요. 지금 얘가 기본 크기잖아요. 이 크기를 강제로 확대를 해버리면 흐려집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하지 마세요. 자, 요 그래픽, 이 덩어리를, 그래픽 클립 덩어리를 좀 키우고 싶어. 전체적으로 키우고 싶다라고 했을 때 하나하나씩 크기 조절하려면 너무 시간 걸리잖아요. 그래서 왼쪽에 이펙트 컨트롤에 비디오 속성에 있는 모션의 스케일 값을 제가 키워볼게요. 키우고 키우고 키우면 흐려져요. 이런 식으로. 흐려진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 자, 한번 볼게요. 이 그래픽 클립 같은 경우에는요. 한번 영상 한번 클릭해 보세요. 영상이나 로고 이미지 같은 거 클릭하시면 이펙트 컨트롤에 딱 요거 세 개만 뜨거든요. 비디오 속성 세 개만 떠요. 그런데 그래픽 클립들은 클릭하시면 기본 비디오 속성 외에 graphics라는 별도의 속성이 따로 열립니다. 열렸죠. 여기 보시면 아까 레이어들의 이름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 클릭 한번 해보세요. 레이어 이름 열어보시면 어 글꼴, 뭐 색상 뭐 이런 거 여기서도 수정이 가능하거든요. 특징이 하나의 레이어에 대한 뭐 세부 속성들, 위치값 이런 거를 다 따로따로 컨트롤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이 모든 그래픽 속성을 가지고 있는 저 친구들을 일괄로 컨트롤해주는 기능이 여기에 있어요. 벡터 모션. 요거 한번 열어보세요. 앞에 화살표 클릭해서. 그래픽 클립에 벡터 모션 열어보시면 여기에도 스케일이 있는데요. 이름이 벡터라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스케일을 확대 축소하면 이 밑에 있는 모든 친구들이 일괄적으로 컨트롤을 받게 되는데 벡터 속성을 유지해 줍니다. 그래서 그래픽 클립에 있는 스케일을 확대를 하시면 안 깨져요. 그렇죠? 그래픽 클립에 스케일을 조절하시면 이 친구들의 벡터 속성을 유지를 시켜줍니다. 그러니까 밑에 모션에도 스케일이 있긴 하지만 이 밑에 비디오 속성에 있는 모션은 강제로 잡아당기는 느낌이라서 흐려져요. 그래서 요 그래픽 클립 같은 경우에는 일괄로 수정하고 싶으시면 여기서 수정하셔야 돼요. 특히 스케일 같은 경우에는.